요즘은 마음을 편안하게 갖기가 쉽지 않은 시대로 생각이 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미얀마 전쟁이나 이런 걸 이렇게 뉴스로 볼 때마다 뭔지 모를 그 두려움 같은 것이 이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또 그 소아들이, 청소년들이 코로나19 확진자가 되어서 회복이 되었는데 요즘에 그 후유증으로 고생한다고 하는 그 사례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져요. 다 나은 줄 알고 안심을 했는데 며칠 후에, 몇 달 후에 그 후유증이 이러저러하다 그러는데 그 후유증을 들을 때, 볼 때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럴 때. 그러면서 예레미야 10장 23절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인생을 다 잘 살아보기를 원하죠. 나름대로 다 계획을 가지고. 그런데 인생이 그렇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잠언 16장 1절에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우리들이 결혼도 준비해보고 취업 자리도 알아보고 하면서 자기 인생을 자기가 어떻게 좋게 살아보려고 계획을 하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께 도움을 받아야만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만하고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삼지 않을 위험이 언제나 있다. 우리들이 사단의 계략을 잘 아는 것보다도 더 사단을 당황하게 하는 것은 없다. 사단이 어떠한 존재인지 어떠한 계략으로 사람을 끌고 가는지를 잘 아는 것보다 사단을 더 당황하게 하는 게 없다고요. 사단이 자기의 정체가 발각이 되면 사람들을 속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자신의 위험을 느낄 수 있다면 느헤미야처럼 기도의 필요성을 느낄 것이며 우리는 위험 중에서도 우리에게 안전을 주시는 확실한 방어책을 얻게 될 것이다. 요즘같이 이렇게 불길한 생각, 두려움이 마음을 엄습해 오는데 이때 우리에게 안전을 주시는 확실한 방어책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평상시에 읽어놓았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해주시면서 우리를 평안한 길로 인도해 주시려고 하십니다. 제가 그 코로나19로 어린아이들이 이런 후유증이 있다고 하는 것을 쭉 읽으면서 저에게도 손자가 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그 아이가 얼마 전에 코로나로 확진이 되어서 앓았던 것이 생각이 나면서 제 마음에 두려움이 엄습해 오는 것이에요. 이러이러한 후유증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 하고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제 마음속에 생각으로 떠오르면서 생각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것은 빌립보서 4장 6, 7절이었습니다. 여기에 이 말씀으로 저의 마음에 말씀을 하셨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을 제가 알아들으면서 마음이 바로 평안해졌어요. 그러면서 아, 이런 어렵고 두렵고 미래가 불투명한 시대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셔서 나에게 알아듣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제가 만일 이 성경 말씀을 읽지 않았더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생각나게 해서 말씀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불확실한 미래를 내다보고 있을 때 우리 마음이 두려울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연구하여야 하며 마치 숨은 보화를 찾아 헤매는 것처럼 탐구해야 한다. 말씀을 제외하거나 혹은 말씀을 대신하기 위하여 주시는 기이한 빛이란 없을 것이다. 인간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말씀에 매달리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라. 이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등한히 하면 혹은 말씀을 대신하기 위하여 주시는 기이한 빛이란 없을 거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아주 연구하고 숨은 보화를 찾는 것처럼 찾아 연구하라고요. 그럴 때 마음에 근심, 걱정, 두려움이 엄습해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읽어놓은 말씀을 번개처럼 생각나고 기억나게 해주시는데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겸손하라, 이것은 나의 지혜를 믿지 말고 자아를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것을 겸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마음이 두렵고 겁날 때 내가 어떤 방법을 찾아 헤매지 말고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겸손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것은 너희 문제를 내가 도와주고 해결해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편 56편 3절에 보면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그분께서 우리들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을 배워서 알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큰 능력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시편 118편 28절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다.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것은 내가 두려운 날, 겁나는 날, 힘든 날 기도하고 더 이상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모든 짐을 내려놓았다, 짐을 맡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지금 질병이 깊습니다. 여기에서 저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는 무릎을 딱 피면서부터 아이고, 여기가 또 쑤시네, 전이 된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무릎을 피자마자 바로 아이고 그런다니까요. 그런데 기도하고 더 이상 그 생각을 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계속 몸의 질병이나 어떤 자식들에 대한 미래나 자기 자신에 대한 염려나 이러한 것들이 찾아올 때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로 하나님께 저의 근심, 걱정, 염려를 아뢰었으니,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저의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십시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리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을 드리라고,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 하나님, 그 약속을 이제 오늘 이 순간 저에게 지켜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신다고 약속만 하신 것이 아니라 맹세까지 하시지 않았습니까? 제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 그분께서는 우리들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고 그 평안이 우리를 치료해 주고 고쳐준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이 이사야 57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술에 열매를 짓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믿은 지 오래되었든지 아니면 지금부터 믿는 사람이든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치료해 주고 싶어 하시고 그들을 완전히 고쳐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직 악인은 능히 안정치 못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 죄인, 이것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모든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를 다녀도 이 마음이 하나님과 연합되지 않으면 그 마음에 평강이 있을 수 없다고요. 특별히 오직 악인은 능히 안정치 못하고, 근데 이 안정이라고 하는 건 침착함, 차분함이에요. 평안이에요. 그런데 악인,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들은 그러한 것이 없다고. 그러면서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그래서 이 마음이 이 생각 저 생각, 이 불안 저 불안, 이 걱정 저 걱정, 그래서 마음이 항상 근심 걱정 두려움으로 마음 편안할 날이 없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들의 병의 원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43편 5절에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만 바라라. 이것은 모든 희망과 소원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그러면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 우리 그러죠. 내 면을 살려달라. 내 체면을 살려달라 그러죠. 그래서 나의 도움을 거절하지 않으시는, 나의 얼굴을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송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마음과 정신을 고정시키고 도움을 간구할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강과 치유는 구원의 기별에 주의를 기울이는 자들에게만 이르러 온다 그랬어요. 이 마음의 깊은 평안과 치유는 하나님과 연합이 되기 시작을 할 때 이르러 오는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인은 평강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거부하기 때문에 평강을 찾을 수 없다. 그러면서 또한 치료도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매 순간 우리는 기도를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잠깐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아도 바로 잡념이 우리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두렵게 하죠. 우리의 미래가 암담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 나의 인생의 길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 제가 인정합니다. 그러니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기도드리니 저를 평안하게 보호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평강은 의의 열매이다 그랬어요. 평강은 하나님과 연합이 된 사람들이 받는 복이다. 그래서 평강은 의의 열매이다 라고 했습니다. 육체의 열매 중에는 육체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들이 갖게 되는 특성을 육체의 열매라 그래요. 그 중에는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이 포함되어 있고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과 분리가 되면 이러한 특성을 갖게 된다고요. 원수를 맺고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이 포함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절대로 평안할 수 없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성령의 열매의 일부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육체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는 확연하게 달라요. 그래서 이 성령의 열매를 갖지 않으면 악인은 내적인 평강이나 외적인 평온을 누리길 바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다, 사랑이 없다, 감사하지 못하다 이러면 아, 내가 지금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구나. 이런 상태에서는 내 병이 회복되기가 어렵구나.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진심으로 정직하게 고백하고 그러한 악한 감정과 섭섭함과 분노, 유혹에서 건져주시기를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럴 때 마음에 평안이 오고 평안이 찾아오고 그러면서 회복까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거룩한 원칙에서 이탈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거룩한 원칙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거룩한 원칙에서 이탈하면 반드시 불화와 분쟁과 싸움이 일어난다. 만일 세상에서 싸움을 몰아내기 원한다면 먼저 싸움의 원인인 죄를 몰아내야 한다. 오직 내재하는 의만이 외적인 평강을 낳을 수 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미움, 분노, 질투, 낙담, 절망, 열등감, 죄책감 이러한 것으로 마음이 불편하다면 죄를 몰아내라고요. 이 죄를 어떻게 하면 몰아낼 수 있는가? 그 좋지 않은 생각과 감정이 마음에 들어와 있다든가 들어오고 있다든가 그럴 때 내가 그러한 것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굳게 결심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라고요. 그분께 기도하라고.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생각과 감정에서 건져 주실 때 우리의 마음에 오직 내재하는 의만이 외적인 평강을 낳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을 시편 107편 30절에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마음이 괴롭고 힘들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받아서 이 마음이 평안해졌을 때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면서 점점 점점 소원의 항구로 인도되어진다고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 3장 26절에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우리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이것을 사람들에게 상담하려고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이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그리고 잠잠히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그 평강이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들을 아주 조심하라 그랬어요. 그게 뭐냐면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맘대로 사는 것을 방탕함이라 그러고 술 취함이라 그러고 생활의 염려로 우리들의 마음이 둔하여진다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분리가 되면 마음이 바로 우울해지고 낙담이 되고 그리고 좀 가라앉은 듯 싶었던 질병들이 다시 다 솟구쳐 올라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 모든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잠언 3장 5절에서 8절을 보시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건 끊임없이 이 세상에 속한 생각들이 마음속에 들어올 때 그 잡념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시고 그리고 계속 예수님을 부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언제나 하나님을 모든 일에 인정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계속적으로 대화를 주고받아야지 돼요. 밥 먹을 때도 길을 갈 때도 일을 할 때도 주님을 의식하고 있으라고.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특별히 젊은이들이 무엇이 부족하냐면 분별력이 부족합니다. 이 분별력이라는 것이 다른 말로 사람 보는 눈이에요. 젊은이들이 이 사람 보는 눈들이 그렇게 밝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을 하면 이 분별력이 밝아져요. 그래서 아주 사람 보는 눈이 있다고 하는 거는 하나님과 연관이 될 때에 생기는 하나의 복입니다. 그러면 결혼 대상자를 잘 택할 수 있고 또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 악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악을 떠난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우리들이 정말로 건강해지고 싶다면 하나님과 연합하라고요. 그러면 마음의 평안이 이르러 오고 하나님께서 치료도 해주시는 걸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십시오. 자신의 생각을 맞다고 옳다라고 여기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결정을 잘 내리는 사람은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이라고요. 자기가 잘하는 걸로 생각한다고요. 그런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면 당연히 넘어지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이러한 불확실한 시대에 살면서 우리 마음이 평안하고 안전한 길을 가기 원하신다면 매 순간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기도하시며 이 말씀을 연구하셔서 말씀하신 대로 사시면 이 세상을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러한 귀한 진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지금 온통 세상이 두렵고 불안합니다. 이럴 때 저희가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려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저희가 매 순간마다 주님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으로 저희들의 삶이 아름답게 꼴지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질병이 있을 때 주님을 의지하면 그 질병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불안할 때 주님께 기도하면 마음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의 모든 것을 아시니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것도 해결해 주시는 것을 저희 교우들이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과 동거동락하는 저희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